최근에 여자친구와 갤럭시 에스이십로 스마트폰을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에스 세븐을 쓰다가 거의 한 사 년 만에 바꿨죠. 파이브지 요금제 구만 원짜리를 이용하고 있는데 재밌는 점은 음, 파이브지를 켜니까 배터리가 물 녹듯이 녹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파이브지를 끄고 포지를 우선 사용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싼 파이브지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정작 이제 사용을 하고 있지 않는 거죠. 따지고 보면 사용하지도 않는 비싼 요금제를 월 십만 원 정도 쓰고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통신사 약정에 발이 묶여버렸으니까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과 십칠일 서울경제뉴스에 따르면 파이브지가 상용화되며 가계통신비가 부담스러워 소비자들은 중저가 요금제를 요구하지만 통신사는 아직 시기상조라며 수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통신사는 고가 요금제에 카드를 만들면 공짜폰이 된다고 하지만 이에 대한 여론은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결국 말장난이잖아요. 정량적인 데이터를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유월 서울과기대 연구진이 디지털 컨텐츠 학회에 발표한 논문에서 천 명의 응답자를 통해 조사한 결과 소비자들은 불투명한 단말기 가격과 고가 요금제 가입 강요에 대해서 불만이 매우 크다는 것을 정량적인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불만이 많은 통신사와 요금제가 높은 통신비의 주범이겠죠. 통신비를 잡는다면서 나왔던 단통법은 유명무실한 수준이고 단통법 시행 이전에, 그러니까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총 여덟 차례 방송통신위원회의 불법보조금 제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는 총 열두 번 제재가 있었죠. 공식적으로만 봐도 이 정도인데 비공식적으로는 상당히 많았을 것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죠. 즉 단통법은 통신비 절감에 전혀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럼 해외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흥미롭게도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을 기준으로 유심만 꼽아서 사용할 수 있는 자급제폰을 중국은 칠십이 퍼센트, 러시아는 팔십사 퍼센트, 미국은 삼십구 퍼센트가 사용하는 반면 우리나라는 팔 퍼센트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즉 글로벌 평균 육십일 퍼센트보다도 월등히 낮죠. 해외에서는 사용 비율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극구 반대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급제폰에 유심만 꽂아서 사용할 수 있는 유심요금제를 이용하는 방식이 매우 경제적이라서 통신사에서 남겨먹을 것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동안 통신사가 단말기 시장을 꽉 잡고 있으면서도 막대한 이득을 가져갔고 또 자급제폰 시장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일단 통신사 폰을 사용하게 되면 육 퍼센트의 할부 이자가 붙게 되는데 이걸 판매업자들은 절대 이야기해주지 않습니다. 반면에 자급제폰은 각종 카드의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불필요한 비용의 지출을 막을 수 있죠. 깔끔하잖아요. 단말기 가격이야 솔직히 아이폰 에스이투 같은 저가형 폰도 있고 갤럭시 A 시리즈도 있지 않습니까? 굳이 주력 상품을 쓸 이유는 없죠. 즉 아이폰 일레븐이나 갤럭시 플립, 폴드 이런 고가형 폰을 쓰면서 통신비가 많이 나온다고 말하는 건 벤츠 타고 다니면서 자동차 유지비가 많이 나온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요금제를 줄임으로써 돈을 아낄 수 있겠죠. 그런데 위에 데이터에서도 말했듯 우리나라에서 유심만 꽂아서 쓰는 분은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제가 과학 유튜버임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리는 것은 가격적인 부분에서 괜찮기 때문입니다. 숫자로 봤을 때 손해될 부분이 별로 없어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은 지금 사용하는 폰 번호 그대로 유심칩만 빼서 끼우면 끝입니다. 이렇게 유심칩만 끼워서 사용하는 요금제를 유심요금제라고 부르는데 이 요금제의 장점이 정말 다양합니다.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 떠날 수 있고 언제든 돌아올 수 있습니다. 통신사처럼 약정에 묶일 필요가 없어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요금제는 근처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이라던가 온라인에서도 유심 사서 개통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통 신청은 이제 온라인으로도 가능하고 전화로도 가능합니다. 또 모든 통신사에서 번호 이동이 가능하고 신규 가입도 가능합니다. 엘지 유플러스의 망을 빌려 쓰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품질을 사용할 수 있는데 가격은 훨씬 더 저렴하죠. 저는 거의 집에만 있어서 와이파이를 쓰지만 와이파이를 제외하고는 한 월 십 기가바이트 정도 사용합니다. 저는 집순이라서요. 저와 비슷한 수준으로 데이터를 사용하신다면 S사의 경우 십일 기가바이트 플러스 매일 이 기가 정도에서 육 점 오만 원이고 약정 할인을 적용하게 되면 약 오만 원입니다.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의 경우에는 삼 점 삼만 원밖에 하잖아요. 만약 일 년간 사용한다고 가정하면 이십만 원 이상 통신비가 절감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을 저같이 자급제로 쓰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합니다. 약정이 끝난 분들 역시 괜찮죠. 가족 결합으로 묶여있지 않다면 과감하게 옮겨 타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알뜰폰의 가장 큰 단점은 이름이에요. 알뜰이 아니라 무약정폰 같은 이름이었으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사용했을 것 같은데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에서는 무약정 반값 요금제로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사담인데요. 통신사 멤버십 혜택 때문에 주저하는 분들이 많겠죠. 근데 솔직히 요즘 통신사 멤버십 혜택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제 예를 들어보죠. 저는 영화를 정말 좋아해서 씨지비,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모두 알바를 해봤어요. 영화관 알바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영화는 모두 공짜로 볼 수 있고 매점 음식들은 단품으로 사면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저는 대학을 다니던 시절에 거의 절반 이상을 돈 내고 영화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그만두고는 통신사 혜택으로 월 이 회 정도 영화를 무료로 봤었죠. 그때만 해도 월 이 회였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혜택이 다 줄어서 원래 영화 삼 사 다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는 한 곳으로 줄었고 월 이 회도 일 회로 줄었죠. 솔직히 쥐꼬리만한 편의점 할인밖에 안 해주고 빵집도 저는 대형 프랜차이즈 빵집은 맛없어서 안 먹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포인트를 쓸 일이 없어요. 가뜩이나 가난한 우리 밀레니얼 세대, 불필요한 것들은 줄여서 돈을 모아야겠죠. 많이 모으면 일 년에 아이폰 에스이 투 한 대만큼의 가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의 작가인 오스카 와일드는 말합니다. 젊을 때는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겼다. 나이가 들고 보니 그것이 사실임을 알게 됐다.